나만이 걸어온 그길. 정명석. 칠 일간 신유집회를 해 주다. 한 번은 금산에 큰 유교회가 있다고 하여 가보기로 했다. 하지만 좀처럼 시간이 안 났다. 그러던 중 서울로 전도를 하러 갔다. 돌아오는 길에 고속버스를 탔는데 어린아이가 차 멀미가 나서 구토를 하며 다 죽어갔다. 부모는 걱정하고 차에 탄 손님들은 안타까워했다. 그 아이의 부모님을 오라고 하여 아이 위해 기도해 주었더니 순간 나았다. 모두 놀랐다. 자기 아이가 낫는 것을 본 부모가 그들의 아픈 삼촌을 기억하고서 그를 나에게 소개했다. 금산에서 제일 큰 부자로 양조장을 하고 있지만 병에 걸려 자기 병을 낫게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자기 재산의 반까지도 준다고 한 적이 있다고 했다. 한번 꼭 좀 그에게 같이 가달라고 하여 나는 약속을 했다. 알고 보니 금산 갑부 신사장이었다. 소개한 부부와 같이 가서 만나보니 당뇨병 환자였다. 현대의학을 다 동원했으나 안 나았다고 하며 자기 병 고쳐달라고 하였다. 종교를 물으니 불교협회 회장이라고 해서 고쳐보겠으니 오늘부터 부처님을 찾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세요 했다. 이십일 일 동안 방문하면서 기도하겠다고 기간을 말하였다. 그는 기도를 받는 기간에 절대 절에 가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또 나으면 교회를 다니겠다고 하였다. 신사장과 아침에 일찍 조깅을 하며 금산에 칠백의촌까지 갔다. 굉장히 먼 거리였다. 신사장은 고급 자전거를 타고 나는 걸어갔다. 하지만 내가 수십 미터 앞서 걸어갔다. 목적지에 갔을 때 그가 딱 첫마디에 도사님 축지하셨지요? 했다. 나는 당시 축지가 무엇인지 확지가 무엇인지 몰랐다. 그때부터 그는 나를 비범인으로 취급하며 기도도 잘 받고 아주 잘 대해주었다. 결국 이십일 일째 되던 날 병원에 가서 확인해 보니 당뇨병이 다 나았다고 하였다. 그때 신사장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나요? 뭐든 말하세요 하였다.
자기 재산을 나에게 이야기해주며 죽음을 명쾌해 주었으니 내 무엇이 아깝겠어요 하였다. 만약 돈이 생긴다면 부모님께 드리고 싶어 집에 돌아가 분위기를 살폈다. 아직도 부모님이 나를 핍박하나 눈치를 보러 갔더니 어머니는 또 싸돌아 다니느냐 하고 고함치며 또 유교에 갔다 왔느냐 하였다. 돈을 받았다 고생하시는 부모님을 도와주려고 하였지만 속이 상해 그만두기로 했다. 결국 발길을 돌렸다. 누가 나에게 돈을 주면 내가 갖다 줄 사람은 부모님밖에 없는데 내가 사장한테 돈을 받아도 이제 쓸 곳이 없으니 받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육만 원만 받아서 이발하는데 두고 두고 썼다. 그 사장은 내게 지금 돈이 필요치 않으면 결혼할 때 모든 것을 해주겠습니다 하고 약속했다. 그 후에 알고 보니 신사장을 소개한 사람은 유교회 집사였다. 그가 자기 외삼촌의 사연을 교회에 가서 말하여 유교회에서 나에게 병 고치는 신유 집회를 해달라고 연락이 왔다. 드디어 전도의 문이 열린 것 같아 사양치 않고 집회를 해주기로 했다. 사람들 백여 명이 집회에 참석하였다. 거의 유교의 교인들이었다. 첫날과 이튿날 집회를 마치고 앉아있는데 날이 참 덥다고 마실 것을 가지고 왔다. 모두 병맥주였다. 아니, 기독교인인 나를 시험하느냐 하니 아니라고 하였다. 술을 왜 먹느냐 라고 묻자 우리는 복직되고 회복되어서 먹는다 라고 하였다. 그럼 기독교는 회복이 안 되었느냐 하니 그렇다 하였다. 그날 또 그 종교에 대해서 하나를 알게 되었다. 성령의 역사로 칠 일간 집회를 다 마쳤을 땐 결국 말씀의 은혜를 받고 몇 명이 나를 따르겠다고 했고 한 가정은 조용히 자기 집으로 와달라고 했다. 그 후 금산에 나가면 이 가정을 중심하여 만나곤 하였다. 다른 교인들도 간간이 나에게 소식을 전해왔다. 그들에게 바른 진리와 성경의 근본을 가르쳐주고 메시아 예수님에 대한 인식을 넣어주고 싶었기에 그들과 교류하는 게 싫지는 않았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시급하다고 생각했다. 이미 믿고 있는 사람이 잘못 믿으니 더 안달이 나서 쫓아가 관심을 쏟고 싶었다. 나의 전도 방향이 유교회로 많이 기울어져 그들을 전도 대상으로 삼았다. 그런데 그들은 내가 설교할 때마다 예수님만 너무 중심한다고 하였다. 나에게 그런 반응 모두가 의아스럽기만 했다.
그때 이미 나는 유교의 교인이 되면 안 되겠다고 다 깨달아 버렸다. 그들은 성경 이야기를 듣기만 하고 여전히 그 종교에 참 열심히 들이었다. 하기야 불교도 유교도 열심히 믿는 자들은 마찬가지일 것이다. 아무래도 유교에는 성경을 가르치기보다 원리를 바탕으로 한 교리설을 중심하였다. 그러나 나무의 뿌리와 같은 원리만 가지고서는 열매를 얻을 수가 없고 거기서 뻗어나오는 가지와 같은 이치를 알아야 성경을 제대로 풀고 하나님의 뜻을 펴 결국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이다. 집회가 끝나고 나서 어느 날 유교회는 주일을 어떻게 지키나 궁금하여 주일 새벽 예배부터 참석했다. 남자들은 모두 흰 두루마기 같은 옷을 입고 있었다. 나만 잠바 차림이었다. 너무 쑥스럽다고 할까? 나는 조금은 당황하고 놀랐다. 그런데 모두 일어서더니 하늘 앞에 경배한다고 하면서 절들을 세 번이나 했다. 구약 때 제사장들이 제물을 놓고 절하듯 하였다. 어린 주일학생이라고 해도 예수님만 믿으면 구약 방식을 벗어나는 것인데 이들은 예수님을 못 믿기 때문에 신약 예법을 못 지킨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사실을 꼭 이들에게 가르쳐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예배 후에 지도자들한테 이야기를 하였더니 그것이 아니라고 했다. 자기도 예전에 기독교에 다녔다고 하면서 이것이 맞다고 하였다. 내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에 대해 더 알려면 속으로는 혼자 판단해도 겉으로는 따지지 말고 수긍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이겠다고 생각했다. 그들은 에스 선생이 재림주라고 가르쳐주며 강의를 하였다. 성경의 주인공은 날 때부터 역사를, 역사의 때를 맞춰 와서 예언을 하나하나 다 이뤄야 한다. 나는 그들에게 신약 성경을 볼 때 신랑이 오면 금식할 수 없다고 하였는데 왜 여기서는 금식을 일주일이 멀다 하고 합니까? 라고 성경적으로 근거를 대며 물으니까 재림주를 맞는 사람들이 아직 어려서 그렇다고 대답하였다. 아니, 아무리 혼인잔치집의 신부가 어려도 신랑이 오면 밥을 먹어야 안 죽지 굶기는 것이 도리냐? 이치에 맞지 않는 주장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라고 말해주었다. 처음에는 모든 자들에게 복음을 다 전하고 싶어서 사방을 다니며 전해주었지만 기성교회나 신흥 종교나 할 것 없이 다 본인들의 교리에다 시대 말씀을 적용해 이용하였다.
이에 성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러니 안 된다. 베델로도 가지 말고 길갈로도 가지 마라. 베델로 가면 허무하게 끝나고 길갈로 가면 사로잡히게 된다. 새 땅에다 하자. 아예 새 시대에다 하자 하셨다. 그 말씀에 따라 천구백칠십팔 년 섭리 역사를 펴기 시작할 때부터 아예 젊은 이 세들을 전도하여 그들에게 시대 복음을 넣고 키워 주었다. 마음도 행실도 백 퍼센트 하나님.